어, 사람이 인생에서 가장 외로울 때는 언제일까요? 언제 가장 외로울까요? 평소에 아무리 많은 사람이 곁에 있어도 정작 내가 가장 힘든 순간에 아무도 나와 함께하지 않을 때, 아마 그때가 가장 외로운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도 평생을 복음을 위해 헌신했지만 또 많은 또 복음으로 많은 사람들을 낳았지만 가장 힘든 순간에 모든 동역자들은 떠나고 홀로 법정에서는 외로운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비참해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겐 아무도 보지 못하는 신비로운 동행자가 그의 곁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과 고립 속에 있을 때 우리 곁에 계시는 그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발견하고 오늘의 삶 속에서 내 곁에 함께 하시는 주님을 붙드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세 가지를 함께 같이 나누고 싶은데요. 먼저 우리 곁에 서 계시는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첫 번째는 바로 사람이 떠난 고립의 현장에서도 주님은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사람이 떠난 고립의 현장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바울은 이 첫 번째 변론할 때 그를 돕거나 지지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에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우리는 바울에게 어떤 제목이 부여되어 있는지 정확히는 모릅니다. 하지만 당시 초대교회에 대한 기록을 통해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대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국가와 문명사회에 엄청난 죄를 지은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들은 우상숭배와 이 황제 숭배를 회피했기 때문에 무신론자라고 여겨졌고, 또한 그리스도의 몸을 먹는다고 말했기에 식인 풍습을 행했다라고 생각했고, 당시에 유행하던 죄의 쾌락을 끊었기 때문에 인류를 증오한다라는 이유로 고소를 당했었습니다. 아마도 이런 제목 중 일부가 바울에게 부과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로 고소를 당했던지 바울에게는 자기의, 자기 외에는 자신을 변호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스도인 친구들이 당시의 상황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었던지, 그렇게 하지 않았던지 그는 동료로부터 아무런 지원도 받지 못하고 혼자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현재의 바울이 처해 있는 이 환경이 예수님께서 홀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기도하시며 고뇌하셨던 때를 떠올리게 됩니다. 물론 이 바울의 고뇌는 예수님의 고뇌와는 달랐지만 주님이 그랬듯이 그는 시련을 홀로 직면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가장 절실한 순간에 다 나를 버렸다라고 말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제자들이 다 떠나겠지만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 아버지께서 함께 계심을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보라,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아멘. 마찬가지로 바울도 나를 다 나를 버렸지만 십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칠 절 우리 새 번역으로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곁에 서셔서 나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나를 통하여 전도의 말씀이 완전히 전파되게 하시고 모든 이방 사람이 그것을 들을 수 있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사자의 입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아멘. 여기에서 곁에 서서의 이 원어인 이 파리스테미는 법정 용어로 이 변호인이 피고인 바로 옆에 서서 변호하고 대변하는 모습을 뜻합니다. 모든 증인이 바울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거나 외면할 때 우주의 재판장이신 주님이 직접 이 변호인석에 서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곁에 그리스도가 계시고 그에게 내면의 힘을 주신 것으로 힘을 내어 그곳에 있는 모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했고 사자의 입에서 건지심을 받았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은 변하고 상황은 달라집니다. 결정적인 위기 앞에서 사람의 도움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고립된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이 바울의 믿음의 고백은 사람은 떠날지라도 주님은 떠나지 않으시는 분임을 깨닫게 하여 줍니다. 가족도 친구도 동역자도 때로는 더 떠나, 다 떠나는 것 같은 고립과 상실의 상황 가운데 우리가 가장 혼자라고 느낄 때 주님은 가장 가까이 다가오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인해 나라가 무너지고 포로가 되어 타국에서 절망의 삶을 살며 미래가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믿음으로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아멘.
이사야 선지자의 이 선포는 하나님은 여전히 자신의 백성을 붙드신다는 위로와 약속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버려진 것이 아니라 나는 여전히 너의 하나님이다. 세상의 위로가 끊어질 때가 사실은 하나님의 위로가 시작되는 때입니다. 사람이 곁에 없을 때 주님은 더 가까이, 더 선명히 우리 곁에 서 계십니다. 그리고 내 옆에 빈자리는 주님이 채워주시는 은혜의 자리가 됩니다. 내 곁에 계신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곁에 서 계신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바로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신다. 바울은 주님이 자신의 곁에 서신 이유가 단순히 위로만을 주시기 위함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아멘. 여기에서 사자의, 사자에게서 건지셨다는 것은 당시 그리스도인을 박해하던 로마의 잔혹한 권력이나 사단이 주는 영적 절망을 상징합니다. 즉 주님은 새 힘을 공급해 주셔서 물리적인 위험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무너짐으로부터 바울을 지켜주셨습니다. 이렇게 주님은 위로만이 아닌 우리가 고난 중에도 사명을 잃지 않도록 새 힘을 공급하시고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바울의 재판은 단순한 재판이 아닌 사실 생명이 걸린 재판이었습니다. 그는 친구들에게 버림을 받았고 원수에게 반대를 받았으며 재판을 받을 때 어떤 법정 변호사나 증인으로부터도 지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혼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심각한 위험에 처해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사형 선고를 받을 가망성이 직면해 있으면서도 그는 압도, 그의 압도적인 관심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그리스도였고 자기를 변호하기 위한 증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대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대의를, 대의를 진술하는 것이 바로 이 바울의 압도적인 관심사였습니다. 이렇게 주님이 곁에 서서 새 힘을 공급해 주심이 바울이 법정 앞에서도 때로는 죽음 앞에서도 복음을, 복음 전파를 위해 자신의 삶을 전제와 같이 드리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는 동력이 되어집니다. 고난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일, 하나님은 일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바울의 고난은 끝이 아니라 복음의 통로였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의 삶이 평안히 쉬게 하기 위함을 넘어 사명의 자리를 지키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기 순교자 폴리갑은 화형당하기 직전에 예수를 부인하면 살려주겠다라는 총독의 제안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팔십육 년 동안 그분은 한 번도 나를 저버린 적이 없으신데 내가 어찌 나의 왕을 저주하겠습니까? 그가 죽음을 벗어날 수 있는 제안을 당당히 거절할 수 있었던 것은 내 곁에 서서 항상 함께 하시며 사명의 길을 끝까지 완수할 수 있도록 새 힘을 공급해 주시고 이끌어 가시는 주님 때문이었습니다. 현재 어쩔 수 없이 포기할 수 없는 삶의 자리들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지 않나요? 그 자리를 끝까지 감당해야 하기에 그 자리에서 겪고 있는 고난, 때로는 좌절, 절망, 사실 얼마나 힘에 겹습니까? 그러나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의 시기는 사명을 멈출 때가 아니라, 아, 이제 그만해야겠다. 아, 이제 다 내려놔야겠다.
그렇게 사명을 멈출 때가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사명을 완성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새 힘을 공급해 주실 것이고 반드시 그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내 힘이 아닌 내 곁에 서신 주님의 능력으로 오늘을 견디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세 번째, 우리 곁에 서 계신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세 번째는요, 최후의 승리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의 시선은 현재의 재판을 넘어서 미래에 있을 영원한 구원과 하늘나라를 바라봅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모든 악한 일에서의 건져내신다는 것은 현재의 위기 속에서 현재 환경의 변화와 육체적 생명을 보존하는 것을 넘어 어떤 악한 상황에도 사탄의 공격도 내 곁에서 끝까지 붙들고 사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 나를 무너뜨릴 수 없다는 이 영적인 승리의 확신을 말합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의 연약함을 아시고 환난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승리 안에서 평안과 담대함을 누리기를 소망하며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제자들에게도 또한 성도들에게도 담대함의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부활을 통해 죄와 사망을 이기고 세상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승리는 이미 승리하신 이 그리스도의 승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영적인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영광이 그에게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라고 찬양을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승리의 주님은 오늘 나의 곁에 서실 뿐만이 아니라 마침내 우리를 당신의 나라에 세우실 것입니다.
성도의 삶은 이 땅에서의 안락함이 목적이 아닙니다. 결코 우리의 인생은 이 땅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곁에 계신 주님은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이끌고 가시는 신실한 인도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곁에 계신 주님께서 결국 우리의 손을 잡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까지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장래의 주님 앞에서 의의 면류관을 받을 것을 소망하며 자신을 전제와 같이 부어드리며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키는 치열함이, 치열함의 삶이었지만 자신의 그 삶이 가치 있는 삶을, 삶이었음을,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말씀에 이렇게 바울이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날에 그것을 나에게 주실 것이며 나에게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타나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입니다. 우리도 이 소망이 있다면 우리는 오늘 어떤 어려움에게도, 어려움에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지금 우리 성도님의 곁에는 누가 있습니까? 혹시 사람에게 실망하고 환경에 낙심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눈을 들어 바울 곁에 서셨던 그 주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성도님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며 우리를 천국으로 안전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러한 싸움, 실망과 환경에 낙심하는 이 상황 속에서 흔들리는 마음을 부여잡고 의지할 분이 주님밖에 없기에 눈물을 흘리며 한 걸음 한 걸음 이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참으로 복된 삶, 삶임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우리의 이 걸음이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때로는 다 포기하고 싶지만 끝까지 그 마음을 잡, 부여잡고 나에게 주어진 역할들을, 나에게 맡겨진 역할들을 그렇게 감당해 나가는 그 모든 삶이 주 안에서 복된 삶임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길을 알게 된 것이 복이고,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그 부족한 자리에 하나님의 사랑을 채울 수 있는 것이 복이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때로는 내가 원하는 것이 있지만 그 원함도 꺾어보고, 꺾어보기도 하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며 그렇게 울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우리에게 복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주님을 의지하며 영원한 주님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님의 삶은 복된 삶임을 우리가 더 우리에게 마음에 새기며, 아, 이것이 지금 이 순간들이 주 안에서 참 복된 삶이구나 라는 것을 믿고 소망하시는 우리 성도님이 되시기를 소망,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이렇게 좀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먼저는요, 나를 서운하게 하거나 떠난 사람을 원망하는데 에너지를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십육 절에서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용서는 내 곁에 계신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기 위한 첫 걸음입니다. 우리가 기억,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좀 나를 서운하게 하거나 떠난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쏟지 않기를, 그곳에 원망하는 데에 에너지를 쓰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지금 우리 성도님이 겪은, 겪는 사자와 입과 같은 고난이 있죠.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 때로는 질병, 또한 때로는 외로움과 또한 관계의 어려움, 또 자녀들의 여러 가지의 문제들. 주님은 그 상황을 없애주시기보다는 그 상황 속에서 저와 우리 성도님이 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멈추지 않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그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단 오 분이라도, 단 오 분이라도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시간을 가지며 바룩이 느껴져, 느꼈던 것처럼 주님이 지금 내 책상 옆에, 주님이 지금 내 운전석 옆에, 지금, 지금이 주님이 내 지금 내 옆에 계신다라고 선포하면서 더욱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이 고백한 내 곁에 서 계시는 주님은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께도 동일하게 서 계십니다. 외로울 때도 주님을 바라보고, 약해질 때도 주님의 힘을 구하며, 두려울 때 천국까지 인도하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담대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오늘 말씀 생각하며 찬양하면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